당신은 놀라운 존재입니다. 세상에서 당신처럼 독특하고 특별한 존재는 없습니다. 당신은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사람입니다. 당신은 열정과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 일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성공할 것입니다. 당신이 겪는 어려움과 실패는 모두 당신의 성장과 배움의 기회입니다. 이러한 경험은 당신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당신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노력과 열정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자신을 믿고 당신의 목표에 집중하세요. 그리고 결국에는 당신이 이루고자 하는 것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때까지 당신의 노력과 열정을 유지하세요. 당신은 멋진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. 명언을 넣어서 좀 더 감동적으로 만들어주세요. 세상을 바꾸려면 자신부터 변해야 한다. 간디. 당신은 변화의 시작점입니다. 당신이 자신을 변화시키면 세상도 변화합니다. 자신에게 도전하고 꿈을 향해 달려나가세요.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. 그 꿈은 당신의 미래를 향한 길일 뿐입니다.